세 번째 이야기 시작합니다. 퇴사 직후에는 좋았어요. 오랫동안 직장 생활에 고생을 했으니 조금 쉬기도 하고 그동안 하고 싶었던 공부도 좀 하고 이렇게 모처럼 만에 여유 시간을 즐기며 앞으로의 계획을 그럴듯하게 세웠습니다. 괜찮아 보이는 회사의 in-house 디자이너 면접도 두어 군데 봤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시간이 조금 더 지나니까 그 여유가 바닥나기 시작하더라고요. 시간이 지날수록 불안하고 초조해졌습니다. 일단 나이가 많으니까 비단 디자인 직종이 아니더라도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이 재취업이 그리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집안에서 물려받은 DNA 중에는 비즈니스와 관계 있는 유전자라고는 하나도 털끝만치도 없어서 자영업이니 사업은 엄두도 못 냈습니다. 그럴 만한 여유자금도 없었고요. 한참을 궁리하다가 뜬금없이 생각난 게 커플 매니저였습니다. 결혼정보회사에서 미혼 남녀를 연결해주는 그런 사람 말이에요. 사실 제가 그 결혼정보회사를 통해서 결혼을 했었거든요. 회원 리스트를 보면서 그 양쪽의 조건과 성향을 검토하고 매칭을 해주는 그 커플 매니저 일이 신기하기도 하고 참 재밌어 보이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생각난 김에 이 직종에 대해서 좀 알아보기도 했어요. 그런데 여기는 뜻하지 않은 벽이 있었습니다. 첫째는 제가 남자라는 것이었어요. 예전에 제가 몇 군데 결혼정보회사를 방문해서 직접 상담을 받았거든요. 이때 상담원들이 모두 여성분들이었어요. 남성 커플 매니저도 전혀 없지는 않겠죠. 그런데 저는 본 적이 없었어요. 그리고 다시 좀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남녀 회원들과 대화하고 얘기를 좀 들어주고 조언을 해주는 이런 역할은 <laughs> 남성보다는 여성이 더 잘 맞을 것 같았습니다. 회원가입을 원하는 여성분들이 남성 커플 매니저를 원치 않을 것 같다는 그런 판단도 들었어요.
또 하나는 과연 어떤 매니저가 유능한 매니저인가에 대한 이런 고민이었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성혼율이 높으면 아주 유능한 매니저일 것처럼 보였지만 이 결혼정보회사의 수익은 결국 남녀 회원의 신규 가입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결국 성공적인 매니저가 되려면 이 전체 회원수를 꾸준히 좀 유지를 하고 신규 회원도 좀 늘리고 성혼율도 높아야 하는 등, 야, 이거 결코 쉽지 않은 복잡한 과정을 견뎌내야 할 것 같더라고요. 이런 부분까지 생각이 미치다 보니까 아, 이거는 쉽게 도전할 일이 아니겠다 싶었어요. 그렇게 새로운 진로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는데 어디선가 메일 한 통을 받게 됩니다. 모르는 사람한테 온 거예요. 메일을 열어보니까 헤드헌팅 회사에서 헤드헌터를 모집한다는 이런 내용의 메일이었습니다. 헤드헌팅 회사를 서치펌이라고 부르는데요. 거기서 신규 헤드헌터를 3명을 모집한다는 것이었어요. 주로 IT나 자동차 관계 인재를 발굴하는 그런 일로서 업무 내용은 새로운 고객 발굴이 20%, 기존 고객 관리가 20%, 그리고 나머지 60%는 후보자를 서칭하고 헤드헌팅해서 필요한 회사에 추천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어라? 이거 왠지 커플 매니저 일과 뭐 어디 좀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네 하는 생각이 들고 관심이 생겼어요. 게다가 헤드헌팅 경험이 없어도 타 분야 직장 생활을 한 2년 이상 한 사람이라면 뭐 하루 정도 교육을 받은 후에 즉시 일을 할 수 있고, 이메일과 전화가 메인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발품 팔아가면서 이렇게 고객을 직접 대면해서 상대할 일도 거의 없다는 거예요. 덕분에 출퇴근 시간도 좀 flexible하게 조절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물론 뭐 달콤한 얘기만 있는 건 아니었어요. 서치펌과 프리랜서로 계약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 4대 보험이 안 됩니다. 기본급 없이 100% 성과급만 받는 조건이었어요. 하지만 원래부터 흥미를 느끼고 있었던 그런 일과 비슷한 일인데다가 뭐 회원 가입을 시킨다거나 또 무슨 보험 영업처럼 상품을 판매하는 그런 영업 행위를 하지 않아도 된다면 아, 이거 뭐 해보지 않을까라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유, 영업은 정말 제 체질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며칠 동안 이리저리 재면서 간보기를 좀 하다가 결정했습니다. 이 일을 한번 해보기로 해요. 자, 잡포털 사이트에 헤드헌터 지원이라는 제목의 이력서를 만들고 몇 군데 지원을 좀 해봤습니다. 제 이력서가 그럴듯해 보였는지 뭐 지원하지도 않았는데 여기저기 헤드헌터로 같이 일해보자는 제안이 다수 오기도 했어요. 결국 그중 한 군데 업체를 선택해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제품 디자이너에서 난데없이 헤드헌터라는 전혀 새로운 일로 전업을 한 건데, 와, 이게 사람을 상대한 일이라서 그런 걸까요? 그냥 조용히 뭐 메일만 보내고 전화만 받으면 되는 일인 줄 알았는데 <laughs> 예, 겪어보니 그게 아니더라고요. 참 별일이 다 일어나더라고요.